2025년 4월 30일 오늘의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 안녕하세요. 주요 보험금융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SKT 해킹, 명의도용 금융사고 우려. SK텔레콤 유심 해킹으로 인한 명의도용과 금융사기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비상대응에 돌입해 2차 피해 방지책을 논의 중입니다. 이상금융거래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있으며 실제 해킹 피해로 5천만 원이 인출된 사례도 발생했습니다. SKT 해킹 후 개인정보 배상 책임보험 보장 한도 상향 검토. 금융당국은 개인정보 보호 배상 책임보험의 최소 가입 한도를 상향할 계획입니다. SKT 유심 해킹으로 인한 유심 교체 비용만 약 1,770억 원에 달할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피해 보상 부담이 커지는 가운데 재보험 출재도 검토 중입니다. 교보생명, 손해보험사 인수 검토. 교보생명이 손해보험사 인수를 우선 검토하고 있으며 과거 자회사였던 악사손보가 유력한 인수 후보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롯데손보와 MG손보는 인수 가능성이 낮고 악사손보는 건전성이 양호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보험사기용 병원 설립, 의사 실형 선고. 법원은 보험사기 목적으로 병원을 설립한 의사와 그 일당에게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부산지법은 범죄단체 조직죄를 처음으로 적용해 실손보험금 22억 원을 편취한 이들을 처벌했습니다. 700명 이상이 피해를 봤으며 이들은 조직적으로 활동한 범죄 집단이었습니다. DB손해보험, 삼성전자와 AI 활용 신규 비즈니스 협약. DB손해보험과 삼성전자가 AI 기술을 활용한 신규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기 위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웨어러블 기기, 펫보험, 요양사업 등과 연계해 AI 기술을 보험 서비스에 적용할 계획입니다. 양사의 기술력 결합이 상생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KB손보, 건강보험 차별화 박차. KB손해보험은 최신 의료기술과 환자 수요를 반영해 건강보험 상품을 차별화하고 있습니다. 비수술 치료법인 색전술과 3D 프린팅 두개 성형 수술을 보장하는 특약을 새로 도입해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보험개혁 5대 전략 발표. 보험개혁회의는 소비자 중심 제도 개편, GA 통제 강화, 방카슈랑스 25%룰 완화 등 5대 전략과 74개 세부 개선 과제를 도출했습니다. 이번 개혁은 보험사의 경영 투명성과 소비자 보호를 동시에 강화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해상 70주년 기념 정몽윤 회장 도약 강조. 현대해상은 창립 70주년을 맞아 시상식을 개최하고 정몽윤 회장은 새로운 100년을 향한 도약을 강조했습니다. 수상자들은 고객과의 신뢰와 진정성을 성과 비결로 전하며 현대명장 상을 수여했습니다. 여행자 보험, 약관 보장 범위 점검 필요. 금융감독원은 여행자 보험의 실손의료비 특약이 기존 실손의료보험과 중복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약관을 꼼꼼히 확인하고 각 보장 항목의 조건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난 피해 시 경찰 신고 서류가 필수임을 유의해야 합니다. 충남도 농업인 자연재해 보장. 충청남도는 농업인 소득 불안정을 완화하기 위해 농업수입 안정보험 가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농작물재해보험보다 넓은 보장 범위와 수준을 제공하며 국비와 지방비로 85%를 지원하고 농가는 15%만 부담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